오늘 우리 추미애 장관 관련돼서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. 어제 국방부에서 국방부 관련 규정에 대한 설명이 있었습니다. 우리 국회 국방위원회 우리 당의 황희 간사께서 기자 브리핑을 통해서 이 사건에 대해서 국방부 규정에 어긋남이 없다라고 하는 점을 사실을 확인을 해서 말씀을 했습니다. 전체적으로 저희가 사실관계를 면밀하게 확인해 본 걸로 보면 현재까지 나온 거의 모든 의혹은 거의 사실이 아닙니다. 어, 추미애 장관 아들은 규정에 따라서 정상적으로 휴가를 승인받아서 다녀온 겁니다. 두 번의 병가, 한 번의 개인 휴가 다 정상적인 본인이 담당자와 통화해서 승인을 받은 거 결정이 된 겁니다. 전화로 하는 게 가능하냐? 육군 규정에 나와 있습니다. 전화 등의 수단으로 담당자가 승인 명령을 내리면 휴가가 성립된다. 이게 명문으로 나와 있는 규정입니다. 실제 많은 분들에게 확인해 본 결과 전화로 승인을 한다는 겁니다. 담당 책임자가 폭로했다고 그래서 당직사병의 폭로라고 하는데 그 당직사병은 이 문제를 처리하는 결재 라인이 아닙니다. 단지 자기가 사람이 안 보이니까 문제 제기를 한 건데 그 당시에 이 승인을, 아, 결재를 승인했던, 이 휴가를 승인했던 담당 부대장은 내가 사실을 확인했고 정상적으로 규정대로 승인을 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. 그 당직사병의 문제 제기를 믿을 겁니까? 그 결재권자의 확인을 믿을 겁니까? 마지막 하나 남은 게 근거 기록이 없다고 자꾸 주장을 하는데요. 기본적으로 이른바 연대통합행정 기록에는 이런 상황이 다 나와 있습니다. 이걸 이른바 무슨 폭로라고 김도읍 의원이 폭로한 게 바로 그 내용이에요. 거기에 정상적으로 다 휴가 처리됐다는 기록이 돼 있어요. 단지 관련 진단서나 서류가 보관돼 있지 않은 건데 그거는 우리 군의 행정상에 뭐, 뭐 문제가 있었거나 아니면 미비가 있었거나 할 수 있는 건데 전혀 문제의 본질이 아니다. 어, 이게 지금 우리 국민의힘에서 이 문제를 가지고 녹취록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흔들었습니다. 그래서 국민들이 이 뭐가 있는 거 아니냐고 지금 여기까지 오고 있는 거예요. 전 언론이 매일 의혹을 쏟아냈습니다. 그 녹취록 내용이 신원식 씨의, 신원식 의원의 군대 부하예요. 십수년 동안 같이 함께했던 부하입니다. 그 부하가 가짜 허위 사실을 폭로한 거를 녹취록이라고 흔들어댄 겁니다. 저는 국민의힘이 정말 이런 식의 가짜뉴스 갖고 이 코로나 비상시국에 국민들 마음을 심란하게 하지 말고 신원식 의원에게 엄중하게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. 이런 가짜뉴스가 국회에서 이게 횡행한다는 거. 이건 국민의힘이 정말 책임지고 그 신원식 의원의 이런 그 이 허위 사실에 대한 엄중 책임을 물을 것을 정말 강력하게 촉구합니다. 이상입니다.